자, 계속 해봅시다. 자, 우리 이거 이제 마지막 세 문제 남았잖아. 세 문제 한 다음엔 뭐 할 거냐면, 쌤 1월 달부터 시작할 본교재인데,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각 학교에서 교육청 모의고사 변형해서 시험지를 많이 내세요. 그래서 각 학교의 변형이 제일 많은 문제들을 모아서 그거부터 먼저 풀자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만든 교재가 있는데, 자, 조금 어려운 부분들 중심으로 해서 대표 문제만 풀고 선생님이 해설해주고 또 숙제로 나머지 문제들 풀어오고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볼게요. 이거는 교재는 지금 2023년 것까지 나오면서 지금 작업 중이라 정식 교재는 아니고 앞에 있는 요 대표 문제가 있거든. 대표 문제 넘버링이 따로 있어. 그래서 요걸 나눠드릴게요. 자, 그리고 그 교재에 이제 뭐가 보이냐면 쭉 넘기다 보면 짠! 슛! 얘를 이용한 문제가 보이는데 몇 번 했더라? 여기 있다. 15번 가보세요. 쭉 페이지 넘기다 보면 15번. 15번하고 76번하고 같이 비교를 해봐. 15번이 오리지널 문제고, 자, <clears throat> 76번이 변형된 문제거든. 그러면 15번 문제를 선생님이 풀어드리고 76번을, 아니다, 76번을 선생님이 풀어드리고 15번이 조금 더 어려운 문제니까 그걸 너희들한테 시간을 줄 테니까 그걸 한번 풀어내봐. 자, 가보자. 가번에 P1은 0이 아니고 P2는 0이래. 나번에서는 PX의 px-3이 x, x-3으로 나눠 떨어진대. 오케이? 자, 그러면 px가 2차 다항식이라 그랬거든? 일단 나번 조건에서 x 대신에 몇을 더 대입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나? 0하고 3, 그지? X 대신에 0을 넣었더니 P0하고 P0 마이너스 3이 0이야. 무슨 뜻이야? P0이 0이거나 또는 P0이 3인 거지, 그지? 자, x 대신에 3을 넣었어. 마찬가지로 P3이 0이거나 아니면 P3이 P3이겠지. 그러면 제가 케이스를 어떻게 분류하면 좋으냐면 일단 P2가 0인 거잖아. 그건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야. PX에 x-2라는 인수가 하나 반드시 있는 거야. 그리고 이것 또는 이거, 이것 또는 이건데 둘 다 만족해야 돼. 둘 중에 어느 거 하나는 만족해야 돼. 그럼 총 몇 가지 케이스가 있을까?
네.
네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자, 하나하나 따져보자. 만약에 얘하고 얘가 만족하는 애라고 쳐봐. 근데 px는 몇 차식이라고? 2차식인데 이퀄 0인 i가 인수가 3개가 있을 수가 없지. 얘는 아예 제끼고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케이스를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P2가 0이고 P0이 0이고 P3이 3인 케이스가 있겠고, 자, 두 번째 케이스로 P2가 0이고 P3이 0이고 P0은 3인 경우가 있겠지, 그지? 그러니까 각각 이거는 이미 x-2라는 인수가 있으니까 x를 인수로 가지거나 아니면 x-3을 인수로 가지거나 이건 거야. 그럼 세 번째 케이스로 뭐가 있을까? P2는 일단 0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P3도 P0도 3이고 P3도 3인 경우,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를 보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자, 일단 얘부터 먼저 볼게요. P2가 0이고 P0도 3이고 P3도 3이야. 친구야, y 값이 똑같아. 그럼 얘의 대칭축은 몇이지? x에 대한 2차식이면 반드시 대칭축이 있을 거야. 대칭축이 누구야?
6,
2분의 3이야. 자, 요렇게 써볼까요? 그러면 0일 때도 3이고 3일 때도 3이야. 이게 y equal 3이야. 그럼 P2가 0이잖아. 그럼 2는 어디쯤에 써야 돼? 여기 요렇게 x축을 요렇게 그릴 수 있지. 이게 x축이야. 그래서 얘가 2야. 친구야, 아까 대칭축이 x는 2분의 3이 대칭축이랬잖아. 맞아? 그럼 얘는 반드시 뭐가 돼야 되지?
1,
1이 돼야 돼. 근데 애초에 가에서 P1은 0이 아니라 그랬지, 그치? 얘가 1인 케이스, 그래서 얘는 땡인 거야. 왜? P1이 0이 아니니까. 되지? 옳지. 그럼 이 케이스 한번 가볼게요. 얘는 PX를 자, x-2라는 인수가 있어야 되고, 자, x란 인수가 있어야 되고, 여기 있는 미지수를 a라고 쓴 다음에 얘를 대입해서 계산해도 되겠지만 이렇게 생각해보자. X에다가 3을 넣었어. 3을 넣어서 그 값이 3이 돼야 돼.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뭐가 되면 돼? 1이면 되지, 그치? 저대로 쓰면 끝이야. 그래서 px의 케이스 p1x 하나 구한 거야. 자, px를 다 더한 다음에 거기다 그걸 qx라고 하고 거기다가 x-4를 나눈 나머지라고 해도 되지만 뭐 해도 되니? p1 4 구한 다음에 걔네들 다 구하고 더해봐도 되지, 그치? 그럼 4를 대입했더니 2 곱하기 4라서 일단 얘는 8인 거야. 자, 이때 px도 또 구해봅시다. 이때는 x-2랑 x-3이 있는데 0을 대입해서 3이 돼야 되잖아. 자, 0을 대입했더니 6이지. 앞에 계수가 몇이면 돼? 2분의 1이면 되지. 되죠? 옳지. 그러면 p2에 4를 대입해봤더니 2분의 1에다가 2에다가 1이니까 1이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3 더하기 1이니까 9가 답인 거야. 자, 그렇다면 자, 시간 드릴 테니까 이 케이스를 정리를 하시고 아까 우리가 오리지널 문제라고 했던 15번을 지금 한번 풀어보세요. 자, 가보자. 똑같은 문제인데 어디만 달라진 거야? 얘만 달라진 거야. 얘만 P1이 0이 아닌 게 아니라 P1 곱하기 P2가 0이다 라고 해서 값원이 뭐가 되는 거야? P1이 0이거나 또는 P2가 0인 걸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미 P2가 0인 케이스는 다 했어. 맞네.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 케이스가 땡인 게 아니라 이 케이스가 이제 가능한 거지. P1과 2가 동시에 0이 될 수 있으니까. 6가지를 하신 분이 뭘 놓친 거냐면 P1이 0인 거랑 P2가 0인 거랑 같은 케이스야. 두 개가 같이 되는 케이스를 봐. 왜냐하면 P1과 P2가 동시에 0이잖아? 그러면 얘네들은 0이 될 수가 없어. P0과 P3은 0이 될 수 없기 때문에 P0도 3이고 P3도 3일 수밖에 없어. 그럼 대칭축이 2분의 3이니까 0과 3이 동시에 3이면 1과 2도 동시에 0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 케이스는 한 케이스인 거야. 되지? 옳지. 그럼 이제 누구만 체크해주면 되겠어? 네 번째로 P1이 0인 거. 다섯 번째로 P1이 0이면서 이때는 P1이 0이면서 이때는 P0이 0이고 P3이 3인 케이스하고 이때는 P3이 0이고 P0이 3인 케이스, 요렇게 두 가지가 더 추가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이때는 이제 이건 구해야 되니까 P3x를 구해봅시다. X에 <clears throat> x-1에 x-2가 돼야겠고 0을 넣어서 3이 돼야 되니까 0을 넣으면 2잖아. 2분의 3 해주면 3 되겠다, 그지? 돼요? 그러면 P 3에 4도 넣어야지. 그러면 2분의 3에다가 4 넣어주면 3이고 2겠으니까 뿅뿅 9가 되겠다, 그지? 돼요? 자, 얘 가보자. P4x 라는 친구는 얘하고 얘야. X에 x-1이고 3을 넣었을 때 3이 돼야 되니까 3 넣었어. 2잖아. 2분의 1 해주면 되겠다. <clears throat> 그럼 이때도 P4에 4라는 친구는 2분의 1에 4에다가 3이니까 2, 3은 6이겠고. 자, P5x 가보자. 이거는 x-1에 x-3이겠고 0을 넣었을 때 3이니까 그냥 됐지. 되죠? 따라서 P5에 4를 넣었더니 4야? 그럼 3이고 4 넣으면 1이니까 얘 3이겠다. 그래서 9, 자, 6이랑 3, 9. 아까 9에다가 18에다가 9 더하니까 27이 답이겠지. 되죠? 이제 요런 문제는 이제 확실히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게 30번 문제였어요. 76번 됐고, 자, 78번 해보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두 2차 다항식 fx, gx가 있어요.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자, 그래서 fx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식이고 gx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식이야. 어? 근데 fx에서 gx를 빼면 얘는 몇 차식이 될 수밖에 없나? 1차식이 될 수밖에 없어. 1차식 이하가 되겠지, 그지? 자, 근데 <clears throat> 그 아이를 x-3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서로 같대. 어? 1차식인데 1차식으로 나눴어. 그러면 x-3으로 나눴어? 그럼 몫이 q면 나머지도 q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숫자 q인 거야, 이때는. 그럼 이 친구를 어떻게 할 수 있지? 뭘 어떻게 하고 싶어? 묶어보고 싶지. 그러면 x-2의 숫자 q인 거야.
뭐 넣고 싶어? 2를 대입하고 싶지, 그지? 그러면 x 대신에 2를 대입했더니 f2-g2가 0인 거야. 다시 말해서 f2의 값과 g2의 값이 같은 거다. 오케이? 이게 몇으로 같은지는 알 수 없어 아직, 그지? 자, 그리고서 이제 나를 가볼게요. 나를 봤더니 fx 곱하기 gx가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눠 떨어진대. Fx, gx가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눠 떨어진대. 2차식 곱하기 2차식이면 몇 차식?
4,
4차식이야. 그럼 여기 2차식이니까 여기 ax라고 하시고 일단 나눠 떨어지겠다, 그지? 자, x 대신에 뭘 대입해보고 싶은 느낌이야? 2를 넣고 싶어야지. 2를 넣었더니 선생님 마이너스 2 넣어도 되잖아요. 근데 여기 이미 2가 있으니까 2부터 해결해보자고. 2를 넣었더니 F2 곱하기 G2가 빵이야, 빵! 어? 자, 두 개 곱해서 0인데 두 개가 같아야 돼. 몇으로 같다는 뜻이야?
0,
0으로 같다는 뜻은 무슨 뜻이야? F2도 0이고 G2도 0이야. 무슨 말이라고? fx와 gx 안에 누가 있다?
x 마이너스
x-2가 있다야. 이해했어? 아, 따라서 fx에도 x-2라는 애가 있어야 되고, 자, gx에도 x-2가 있어야 돼. 근데 이걸 잘 한번 보면 이렇게 했잖아, 그지? 그리고 이렇게잖아. 그러면 이 아이를 누군가 하나는 가져가야 될 거 아니야. fx든 gx든 가져가야 될 텐데, 자, 거기 봐봐요. 뭐래? G4는 4래. 어? 그럼 이 gx가 x 플러스 2를 가져갈 수가 있어, 없어? X 플러스 2를 가져가게 되면 g4가 4가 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2는 누구한테 주면 되는 거야? Fx한테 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x-a라고 하고, 자, g4라고 하면 2 곱하기 4-a 제곱이 4라며 a는 2겠네. 끝. 할만하다, 그지? 괜찮아? 응. 됐다. 그러면 gx가 x-a 제곱이겠고 fx는 x제곱 마이너스 4가 되겠지. 자, 요거 어디가 포인트인 것 같아? 이 문제는? 얘를 x-1로 묶어낼 수 있니? 그래서 f2와 g2가 같다는 걸 눈치채고 그게 하필이면 0이어야 된다는 것까지 알아내는 게 포인트. 그치? 자, 마지막 80번 가봅시다.
80번. 다항식 fx에서 f의 x-1 더하기 4배, 자, fx 마이너스 3배의 x 플러스 1, fx 플러스 1이란 친구가 2x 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6이래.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할 때 f-4의 값이 나오고 물었거든. 이게 <clears throat> 겁나 복잡해. 응? 얘를 일단 뭐는 할 수 있니? fx가 몇 차식인 거야?
3차?
3차식이고 최고차의 계수가? 좋아. 1일 수밖에 없어. 왜지? Fx를 최고차를 ax n제곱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세제곱인 건 당연한 거고, 그지? 이쪽이 세제곱이고 똑같은 f에 대해서 x 바꾸고 숫자만 바꾼 거니까. 그럼 ax n제곱이라고 해봐. 최고차항을. 그럼 얘는 4ax n제곱이겠고 마이너스 3ax n제곱이 최고차항으로 나올 거 아니니? 그러면 2ax n제곱이라는 친구가 2x 세제곱일 테니까 a는 1이고 n은 3일 수밖에 없네. 그지? 그래서 자, fx를 일단 뭐라고 하자고? Ax 세제곱, a가 1이니까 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라고 하고, 와우! 양변 항등식이니까 x 대신에 뭐 넣을 수 있어? 0 넣고 1 넣고 마이너스 1 넣고. 극혐. 그 아이를 연립해서 A, B, C를 구해야 돼. B, C, D를 구해야 한다고. 너무 복잡해. 그래서 그 관계식을 쓸 수밖에 없나? 라는 걸 고민하다가 겁나 멋있는 관계식을 발견해내고 말았어. 자, 얘도 언뜻 보면 복잡한데 일단 쌤이 발견한 거 하기 전에 있는 걸 한번 해볼게. 뭐 해야 돼? Fx를 x세제곱 더하기 a 이미 구했으니까 bx제곱 cx 더하기 d라고 놓고, 자, 여기다가 x 대신에 0을 넣으면 누가 나와야 돼? 얘는 f-1이고 f0이고 f1이 나와야 돼. 그지? 따라서 f-1 값, f0 값, f1의 값을 구해야 하고, 또 자, x 대신에 나는 0을 하나 넣었더니 3개가 튀어나왔어. 그럼 마이너스 1을 넣으면 f-2와 f-1과 f0이 나오지. 그러니까 3개만 구해서 될 일이 아니라 f-2도 해야 되고 또 누구도 해야겠어? f2도 해야겠지. 얘를 각각 a, b, c로 표현한 다음에 그걸 여기다가 0 넣었을 때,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이걸 다 연립해서 얘랑 계수 비교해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안 하고 싶지 않냐? 그냥 이 문제는 틀리고 싶잖아. 자, 좋은 방법을 알려줄게. 자, 가만히 노려보는 거야. 이 아이를 뭐를 하고 싶냐면 x 대신에 x-1을 넣고 싶잖아. 맞지? 근데 우리 연조립제법 할 줄 알아요? 연조립제법. 똑같은 숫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여러 번 해가지고 거꾸로 올려치면 연조립제법 되잖아. 맞아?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딱 드냐면 이 x 플러스 1하고 이 x 마이너스 1 이걸 보자마자 저 아이를 연조립제법으로 이 친구를 만약에 x 마이너스 1의 세제곱에 더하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x 마이너스 1에 더하기 숫자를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으면 이 상태에서 x 대신에 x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fx 마이너스 1이 x에 대한 이쁜 식으로 하나 구해질 거 아니야. 그 생각이 딱 들었으면 좋겠어. 그지? 돼요? 마찬가지로 내가 x 플러스 1의 세제곱, x 플러스 1의 제곱, x 플러스 1에다가 요 숫자 있는 이 식에 이걸 fx라고 했을 때 x 대신에 x 플러스 1을 대입해. 그러면 이거는 이제 x 플러스 1을 대입하면 얘가 x 세제곱 어쩌고 나오고 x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이게 x 세제곱 어쩌고 어쩌고 이쁘게 나올 거 아니니. 그지? 건이야, 일어나. Stand up. 아니야? 잔 거 아니었어? 알았어. 자, 해보자! 그러면 위에 걸 해보기 위해서, 근데 이게 이것도 그렇게 많이 간단하지는 않은데 이거보다 훨씬 나아. 이걸 해서 여기 있는 막 A, B, C를 가져가다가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4배하고 3배하고 이거보다 훨씬 나아. 그지? 한번 쫓아오자. 1이야. 1이 아니지, 2지. 2. 애초에 아니야, 1. 1, B, C, D야. 이 친구를 첫 번째 거 1에 대한 연조립제법 해볼게요. 1이야, 1이야, B 더하기 1, B 더하기 1, B 더하기 C 더하기 1에 B 더하기 C 더하기 1이니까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1이야. 오케이?
자, 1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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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더하기 2야, b 더하기 2야, 2b 더하기 c 더하기 3이야. 자, 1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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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더하기 3이야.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얘는 1이겠고
B 더하기
b 더하기 3이 되는 거지. 여기가 자, 2b 더하기 b, 2b 더하기 c지, c.
1.
2b 더하기 c 더하기 3에 x 마이너스 1에 되겠고, 그지? 마지막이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1인 거야. 그지? 그러면 나는 얘가 아니라 누굴 구하고 싶다고? fx-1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지? 응? 따라서 이 친구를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Fx 더하기, 아니, fx 빼기 1을 쓰고 싶어. 엥? 더하기 1이야? 얘를 이용해서 얘를 구할 수 있지, 그지? 그럼 fx 더하기 1을 한번 해볼게요. F의 x 더하기 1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이거 그대로 갖고 와. X 대신에 x 더하기 1을 넣은 거니까 얘는 x 세제곱으로 예쁘게 보이지. 맞아? 얘는 뭐가 되겠어? B 더하기 3에 x제곱이 되겠고, 또 얘는 2b 더하기 c 더하기 3에 x가 되겠고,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1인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누굴 해볼 거라고? X 플러스 1의 세제곱으로 해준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자, 따라서 똑같이야. 1, 1, B, C, D가 있는데 마이너스 해볼 거야. 1, 마이너스 1, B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C 플러스 1이야. 자, 그랬더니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1이니까 B 마이너스 D 플러스 D 마이너스 1이 되지. 자, 다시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B 마이너스 2야. 자, 마이너스 B 플러스 2가 될 테니까 마이너스 2B 플러스 C 플러스 3이겠고. 자, 한 번 더 마이너스 1이야, 1이야, 마이너스 1이야, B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치? 따라서 얘도 B 마이너스 3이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2b 더하기 c 더하기 3이 되겠고, 얘는 b 마이너스 c 더하기 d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맞지? 쌤 너무 복잡한 거 아닌가요? 아까 그보단 나아. 이제 거의 다 됐어. 식은 언뜻 보기엔 얘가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그렇지 않더라고. 자, 그럼 써보자. F의 x-1이 그래서 뭐가 된다고? 여기 있는 x 대신에 x-3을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했더니 x세제곱 더하기 b-3의 x제곱에 더하기 마이너스 b 더하기 c 더하기 3의 x에 더하기 b-c 더하기 d-1이 되겠고, 이제 여기다 바로 계산 가보자. <clears throat> 4fx는 4x 세제곱이지, 그치? 더하기 4bx제곱 더하기 4cx 더하기 4d야. 자, 얘는 마이너스 3에 f x 플러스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3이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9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6이야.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9야. 자, 얘는 마이너스 3b 여기 마이너스 3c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3이야. 자, 이제 이 친구를 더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위아래를 더해줄 거야. 그지? 자, 더했더니 뭐 돼? 얘는 2x세제곱 아니면 틀린 거야. <laughs> 2x 세제곱이 되지. 그 아이가 뭔 거야? 얘잖아. 그럼 요 앞에다가 2x 세제곱 마이너스 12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6이라고 딱 써준 후에, 자, 헷갈리니까 이 위에 건 지웁시다. 얘만 해주면 되잖아. 그러면 자, 이거 더 해볼까? 뭐야? B 더하기 4b 마이너스 b니까 오, b 없어졌어. 오케이? 아니, 이렇게 하면 몇이야? 아니구나. 마이너스 3b 플러스 4b 플러스 b니까 2b겠다. 미안. 2b 마이너스 12의 x제곱이 되겠고, 그치? 자, 더하기 1 더해보자. 마이너스 2b에 마이너스 6b니까 마이너스 8b 되겠고, c는 c 4c 5c에다가 마이너스 3c니까 플러스 2c 마이너스 6의 x가 되겠고, 자, 여기는 b는 하나, b하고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b고, c는 마이너스 4c고, d는 5d에 마이너스 3d니까 플러스 2d 마이너스 4가 됐어. 끝났어. 아까 그 아이보단 그래도 훨씬 간단하지. 연조일치법을 해야 되겠다 생각만 해주면 계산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진 않을 거야. 자, 가보자. 그럼 b는 몇이야? B는 0이겠고. 자, 이 친구가 b가 0이면 완전 식이 간단해지지. 2c 마이너스 6이 x의 계수 마이너스 10이니까 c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지? 자, 그 다음에 d는 여기 이제 0이야. 이거 0이고 c가 마이너스 됐으니까 8 더하기 2d 마이너스 4가 6이잖아. 그럼 얘는 2지. 자, 4지. 넘어가면 2니까 d는 1 나오겠다. 5. 따라서 fx가 뭐가 되는 거야? X세제곱에 x제곱하면 0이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답인 거야. 할만하다, 그지? 옳지. 요렇게 해서 f-4의 값을 구해보래. f-4야. 그러면 마이너스 64에다가 플러스 8 더하기 1이니까 7 9 더해주면 마이너스 55가 답이 된다. 할만하지? 괜찮죠? 옳지. 자, 이제 뭘 해볼 거냐면, 자, 시간을 조금 드릴 거고요. 방금 전에 나눠줬던 프린트 있지? 이게 오늘 숙제가 뭐가 나갈 거냐면, 이걸 일단 요 핑크 프리뷰에 130번까지가 일단 숙제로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해오라 그럴 거야. 요거를 너무 어렵다 싶은 것들은 쌤이 오늘 같이 해줄 거고, 나머지 문제들은 풀어오고 다시 질문 받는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그래서 지금 풀어야 될 문제 번호도 적어줄 테니까 그 문제부터 먼저 고민을 합시다. 오케이?